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여러분들의 투자를 잘 이끌겠습니다. 저는 강관우입니다. 어제 우리 시장의 모습이 조금 바뀌었습니다. 그동안 코스피 상승 주도형이었다고 보면은 어제는 코스닥 주도형으로 좀 바뀌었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이죠. 정부가 발표하는 밸류업 프로그램을 앞두고 외국인들은 코스피를 좀 차익 실현한 반면에 코스닥 시장에서는 말이죠. 프로그램 비차익 매수를 집중시키면서 코스닥을 상승시켜 버렸습니다. 이제 시장의 시각은 미국으로 갔습니다. 엔비디아가 장 마감 후 실적 발표를 하는데요. 아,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했나요? 지금 알파벳, 아마존 따로 놓고 시총상위 3위까지 올라왔던 엔비디아 간밤에는 4% 넘게나 빠졌습니다. 장중에는 더 많이 밀리기도 했습니다. 이런 것 때문에 빅테크도 같이 밀려 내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과연 오늘 나오는 실적 가지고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까요? 위쪽일까요? 아래쪽일까요? 오늘 증시8과 함께했습니다. 알찬 정보 인사이트 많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바로 외신 들어갑니다.